다 썼다. <laughs> 아니, 받침이 되는 돈 봐요.
20살의 나에게 쓴 편지예요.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한테 미안하신가 봐요. 아이고. <laughs>
저는 웃는 걸
20살의 당신한테 얼마나 미안했으면. 미안. 얼마나 그냥 큐 주세요, 감독님.
하나, 둘, 셋.
할망 소개합니다. 뭐라 그랬어, 그만.
할마인드.
할망이라 그랬잖아.
할마인드.
할망,
할마인드.
네.
할망.
할마인드.
할마인들 소개합니다.
아, 크게 웃어야 돼. 아니, 울분 할머니 안 오셔. 울분 할머니 크게 웃으셔야 돼. 예. 자, 훌륭한 코너예요. 그 전에 우리 주제가 하나 있었죠?
그렇죠. 예, 오늘 이제 특별히 저번 주에 우리가 20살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주제로 이전에 마을 분들한테 엽서를 저희가 나눠드렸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엄선해서 저희가 사연을 한번 읽어봐 드리도록 해볼게요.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20살의 봉자에게, 봉자 어머니 어디 계시죠?
여인들.
예, 봉자에게 고생한 거 말도 못하지? 고생도 모르고 나서 17살에 시집와 20살에 2살 딸과 시아버지, 시누이, 남편 모시고 사느라 고생이 많다. 서름 안 받고 살았으니 됐지. 그래도 아쉬운 건 이 좋은 세상과는 다른 세상을 살면서 일만 하고 산 거야. 20대 젊은 나이에 바깥 구경 한 번도 못 해보고 산 게 너무 아쉬워. 재능을 키워 노래도 하고 연예인도 해보고 싶다. 근데 난 재능이 없고 못 배워서 못해. 20살의 봉자, 너는 할 수 있어. 배워서 해보길 바란다라고. 아유. 우리 어머니 꿈이 있었는데 한때는, 그죠?
예.
그거 다 그냥 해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없어도 어른한테한테 서로만 보고 산게 고마워요. 예.
자, 순교는 어떤 분이시죠? 아, 우리 순교 할머니. 아, 20살의 순교에게 81살 나이에 내 삶을 돌아보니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했고 자식들 평안 말고는 바라는 게 없는데 그래도 딱 하나 그때로 돌아가 막고 싶은 일이 있어 순교야. 40살의 네 남편이
아이고.
막고 싶은 일이 있어 순교야. 40살의 네 남편이
그래. 자, 그러면
못 있겠다. 네. 자, 40살의 네 남편이 산소일 하러 가겠다면 꼭 막아야 돼. 거기서 크게 다쳐서 머리가 깨지고 지금까지 고생하게 돼. 아, 네가 고생하는 건 둘째치고 남편이 지금까지 아프니까 막을 수 있었으면 꼭 막았으면 좋겠어. <laughs> 아니, 왜 이런 걸 줬어? <laughs>
어머니는 그 시간으로 되돌리고 싶으신가 보다.
그렇지, 막게끔 했어. 안 아프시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다른 건 바랄 것도 없어요. 나만이가 이제는 아들, 딸들 행복하게 저들 건강하게 잘 살면 그거 더 바랄 것도 없어.
나에게 보내는 이 편지를 보니까 대부분 어머니들이 과거에 다 이렇게 슬프게 사셨던 것 같아. 다 힘들고 다 이름도 모르고 낯선 남자한테 시집와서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옛날엔 다 그랬어.
황순분 어머니 어디 계셔? 어머니 여기 계시고, 우리 순분 어머니가 20살의 나에게 쓴 편지예요. 친구들아, 오늘은 잘 놀았나? 우리는 일한다. 다음에 보자. 댕기머리 엄치까지 온 그때 나이 21살. 바보 같은 인생살이였고 신랑 얼굴도 모르고 시집 온 후 건달 신랑 뒷바라지에 청춘은 다 가고 20살 항순분에게는 정말 미안하다라고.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한테 미안하신가 봐. 아이고. <laughs> 할머니한테 미안하신가 봐. 아이고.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아까 몰랐는데.
이거 두 개씩 어떻게 읽어?
아니, 할머니가 우시니까. 할머니가 우시니까.
약하기도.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읽어?
아니, 할머니가 갑자기 우시니까. 얼마나 그냥 할머니가 20살에 당신한테 얼마나 미안했으면 미안하다고 우시니까. 아유, 너무 속상해, 어머니. 그냥 너무 속상한 것 같아요. 그냥. 꽃다운 나이에 예뻤던 내 모습에 행복해야 되는데 계속 슬프고 미안하다고 하니까.
지금은 행복해. 행복해.
이렇게 연세 드셨는데 행복해 뭐해. 그때부터 행복했었어야지.
<laughs> 행복해요, 지금.
그럴 때 그래 살아도 지금은 이제 남부럽지 않게 삽니다.
네, 어머니.
걱정 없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아유, 진짜.
너무 감사해요.
형이 울어가지고.
<laughs> 아니,
너무 우지 말고 해요.
우리 어머니.
그러니까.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할머니 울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저희도 부모님이 계시고, 아, 우리 부모님도 그 연세에 정말 그렇게 행복하지 못하게 사셨겠구나라는 생각인데 20살이면 어머니한테는 50년도 지난 당신한테 미안하다고 하니까.
네.
옛날엔 다 그래서 막한 그래. 옛날엔 다 그래.
이제는 그만 울고 웃어요.
네, 웃어야죠, 어머니. 지금부터 우리 이렇게 방송하시면서 즐겁게 우리 이장님 진짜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으세요.
그럼. 그럼요.
이런 소녀분들을 위해서 행복을 찾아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되겠어요.
<laughs>
그죠?
예.
지금까지 우리 할마인드였습니다. 예.
깜찍이들 구독, 좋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